Bitch, you crazy, and that's just good enough. I wrote a little song for you, it go like.
실례합니다. 어서 오세요. 포장?
사장님 안 계세요?
계시네 여기. 고딩?
아, 네.
좋겠다, 어려서.
네?
이따 약속 있니?
아니요.
그럼 오늘부터 우리 1일이다. 일해.
정말요?
비 오네. 좋다.
비 오면 손님도 없는데.
비 안 와서 손님은 없어. 어차피 안 올 거. 비라도 오니까 좋잖아.
무엇이 궁금해서 왔는가?
그건 그쪽에 맞춰야 하는 거 아닌가?
무엇이 잘 안 풀리지?
잘 풀리면 여기 안 있지? 가게 앉아 돈 세고 있지. 내가 먼저 집었잖아. 아, 그렇다고 뭘 울어?
뭐?
안 구해줘요?
아니 근데 이 여자가 너 지금 자꾸 어디서 반말이야?
그죠? 나도 반말을 시키는 사람 딱 싫어. 닭은 한 마리지.
아니 뭐 이런 또라이 같은 게.
어디 가시게요?
그런 멘트는 사장 전용이야, 알바생. 넌 나 없을 때 땡땡이 치고 놀면 돼.
에이, 사장님 안 계시다고 땡땡이 치면 어떡해요, 알바생이. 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해야죠.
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하면 사장은 몰라, 알바생. 놀아.
멋있어.
도깨비 내외랑 아는 사이신가 봐요. 내가 아는 도깨비는 떡집인데.
아, 제가 아는 도깨비는 그냥 업이 많습니다.
<laughs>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. 왜? 왜요?
그럼 저승사자야.
저승사자? 좀 그럴듯해야 부적이라도 쓸 거 아니야. 그럼 이 남자는 누구야? 키가 되게 커. 나보단 오라버니 같고 약간 공룡상에 목소리가 듣고 있으면 되게 막 세상에서 제일 작은 카페에 와 있는 기분이랄까?
공유?
저는 저승사자입니다.
이 새끼 진짜 죽여버릴까? 아, 열나. 자존심 상해.
문자가 왔네요.
보고 싶어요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! 나와! 어디 한낱 미물이 없 사람한테 해코지야? 나와! 아니 나가! 사라져! 안 그러면 노래 또 부른다! 영광 영광 할렐루야.
딱 한 잔만 더 어때? 어?
지금 날아가신 거예요? 휘, 붕? 왜요? 새세요? 그건 그렇고 알바생 너 당분간 나오지 마.
왜요?
뉴스 봤어. 곧 수능이라며. 거기에만 집중해. 100점 받아와.
100점 받으면 대학 못 가요, 사장님.
그래? 그럼 조금만 틀려. 제일 어려운 거 한 몇 개만.
네. 김우빈 과장님께서 지금 잠시 자리를 비우셨습니다.
됐고 옆에 있는 거 다 아니까 전에 봤던 카페 내일 오후 1시 과장으로 오든 부장으로 오든 오라고 늦으면 죽여버린다고 전해주세요. 저는 얼굴이 명함이에요. 얼굴에 딱 써있죠? 예쁜 사람.
정말 받아가고 싶네요.
<laughs> 우빈 씨는 뭐 좋아하세요?
써니 씨요.
미친다. 말고요. 뭐 취미 뭐 그런 거요.
써니 씨요.
혹시 너 눈칫밥 먹인다는 자식이 혹시 저분이니?
<laughs> 다 들려요, 사장님.
네가 정녕 선이냐?
선이면 뭐야? 이 사람 왜 이래요?
그게 깊은 사연.
내가 이 오라버니랑 사연 깊을 게 뭐가 있어서.
그래, 그래 나다. 내가 네 오라비다. 보고 싶었다 선아.
선이라니까!
그게 이자가 전생에 써니 씨 오라버니였어가지고.
뭐라고요? 뭔 생? 그런 되도 않는 전설의 고향 만들어서 나 보러 온 거예요? 보고 싶긴 했나 봐.
나 누구랑 얘기하니 선아?
나가! 안 나가? 당신도 나가!
선아! 네가 즐겨 먹던 홍시다 선아. 네가 갖고 싶어했던 꽃신이다 선아. 네가 좋아하던 색깔이다 선아.
저 이색 안 신고요. 홍시 안 먹고요. 보시다시피 테이블이라곤 요거 하나 남았거든요. 장사가 잘 돼서.
그건 내가 다녀가서 그렇다. 내가 부신이라.
근데요, 사장님, 죄송한데요.
그래, 그렇게 해.
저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너 대학생 됐으니까 알바 시간 조정해달라는 거 아니야?
헐, 대박.
사장님은 사람 맞으시죠? 앉으세요, 사장님. 뭐 마실 거 드릴까요?
술 있니? 소주.
네?
맥주 있습니다. 저희는 맥주밖에 안 마셔서.
나한테 말 걸어도 된다고 안 했는데.
죄송합니다.
어찌 저런 성품으로.
근데 사장님은 왜 맨날 창밖만 바라보세요?
기다리는 거야.
뭘요?
몰라. 난 일평생을 그렇게 누굴 기다린다.
이혁입니다.
Love ain't simple, nah. Promise me no promises.